안녕하세요. 한 주간 예술 분야의 최신 동향을 공유하는 한 주의 핫 이슈 체크, 위드만 알려주는 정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벌써 일월이 다 지나가고 이월이 시작됐죠. 이월 시작되면서 각종 기관의 정보들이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이월 일 주차 위드만 알려주는 최신 정보에서는 네 가지 정도를 가지고 여러분과 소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술인 파견 지원 사업, 예술로 사업에 대한 그 일정이 지금 공지가 되었습니다. 예술인 복지재단에 이제 공지가 되었고요. 예술로 사업 미리 준비하실 부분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지가 되었죠. 지금 이제 예, 예술인 복지재단에서 공지한 내용인데요. 이 기획사업과 협업사업은 이월 일 주차. 예, 뭐 요거는 이제 광역문화재단 사업공고에서 요건 다 선정이 예, 됐고, 어, 이제 신청 접수 기간, 중요한 건 이제 신청 접수 기간인데, 자, 이월 이 주차부터 예, 진행이 된다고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음, 이, 이렇게 세 개로 나눠져 있는데, 그러니까 기존에 이 예술로 협업 사업을 참가해서 참가했던 팀, 그러니까 기업기관, 리더 예술인, 참여 예술인 등이, 아, 함께 새롭게 뭔가를 같이 기획해서 참여하는 때는 이분들이 하나의 팀으로 구성을 해서 예술로 기획사업으로 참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처음 참여하는 기업기관이나 뭐 예술인분들은 협업사업으로 이제 진행을 하는데, 이건 개별적으로 이렇게 기관 예술인들이 신청을 해서 서로 이 기관과 예술인이 매칭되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뭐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어, 이런 부분을 근데 이제 그 어, 예술로 사업이라는 게 도대체 어떤 식으로 이루어졌고, 어, 이게 어떤 사업인지를 궁금해 하시거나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 부분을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보시면 우선 세 개에 대해서 설명 간단하게 드리면, 이 리더 예술인은 이 참여하는 기업과 이 참여 예술인들을 전반적으로 같이 이 매개시킬 때부터 같이 기업과 예술인 사이에서 매개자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 사업에 진행되면서 이 협업 구조, 기획 운영, 성과 관리 등에 대한 모든 부분을 전반적으로 책임지는 게 이 리더 예술인이에요.
그래서 리더 예, 예술인인 이제 뭐 월 십 일 삼십 시간 이상, 요건 뭐 같습니다. 참여 예술인이나. 그런데 이 참여 예술인들에 대한 관리 부분, 어, 그리고, 어, 이 참여 기관과의 협업 부분도 대부분 요 리더 예술인이 진행을 한다. 그래서 위드도 이게 참여를 했었거든요. 이십이 년도에. 그때 보면 저희와 최초 선정된 리더 예술인과 사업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누고요. 또 참여 예술인 우리 매칭할 때도 리더 예술인과 같이 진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역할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참여 예술인, 그 다음에 이 이제 예술인들과 함께 무엇을 만들어 보고자 하는 기업 기관들이 신청을 별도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럼 도대체 이 기업 기관이 원하는 것과 참여 예술인의 활동을 보장해서 어떤 것들이 이루어져 있는가를 궁금하실 텐데, 이렇게 파견 지원사업 예술로 성과 자료집이 예술인복지재단 홈페이지 안에 자료실에 다 있습니다. 피디에프 파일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관심 있는 예술가 또 기업기관 분들은 한번 들어가셔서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위드의 경험으로 말씀을 드리면 여섯 분의 예술가와, 어, 저희는 그 공간, 문화 공간을 운영하면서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생활 문화 프로그램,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사실 그 예술인분들과, 어, 이 접촉의 기회가 많지 않, 않습니다. 그런데 이 예술인분들이 추구하는 예술을 이 일, 일반 생활 문화 프로그램에서 같이 한번 이렇게 느껴볼 수 있는 시간들에 대한 프로그램들을 작가분들이랑 진행을 했고요. 그걸 통한 체험 프로그램, 전시회, 뭐 이런 부분들을 같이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만족도가 높았고, 음, 그 참여하신 분들도 굉장히 그 뭐라 그럴까요? 그 기존과는 조금 다른 일반 생활문화 프로그램과는 다른 것들을 좀 느끼신 것 같고, 예술인 분들도 어, 본인의 창작 활동만 하다가 이 실제 이 예술을 향유해야 하는 대상의 니즈가 무엇인지도 좀 느끼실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번에도 위드는 또 어떤 이, 이 부분을 참여를 계획 중인데요. 이 꼭 문화예술 기업 기관만이 참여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예, 일반 기업 기관에도 참여 대상이 될 수 있으니까 주변에도 많이 홍보를 해주시고, 어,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다음은 예, 서울시립미술관 협력전시 서울시 자치구 기관을 지금 모집하고 있는데요. 예, 이 부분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서울시립미술관의 이제 소장품들을 서울시 이십오 개 자치구의 일상 공간을 활용해서 보다 많은 시민들에게 미술 감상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한 사업으로 이제 이월 팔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서울시 전역 내 희망하는 기관을 모집 중에 있습니다. 뭐 문의는 이렇게 이 번호로 통해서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신청서 자체가 아주 심플하죠. 음, 한 장짜리에 신청 기간, 뭐 담당 연락처에서 전시하고자 하는 공간, 면적, 기간, 이 전시를 위해 자체 편성된 예산이 있다면 그 예산을 이렇게, 예, 적도록 되어 있습니다. 뭐 자세한 사항은 여기 담당, 어, 학예사분과 통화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요걸 보면서 검색을 좀 해봤더니, 아, 작년에 뭐 광진문화재단, 강남문화재단에서 협력 전시들이 이루어져서, 어, 시민들에게, 음, 아주 이 전시 작품의, 아, 감상의 기회를 제공한 사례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들은 한번 참고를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이제 그 요 내용을 모르고 있는 문화재단 측에 정보를 좀 조-, 주셔서 우리 지역 안에 문화향유 기회를 확대시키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이런 기관에 근무를 하신다 그러면, 어, 이 직접 이걸 준비를 하셔, 하셔서 신청을 하-, 하시면 지역, 우리 지역민들에게, 어, 문화향유 기회를 줄 수 있는 저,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아, 싶습니다. 예, 다음은 경기아트센터 찾아가는 공연, 문화복지공연 출연단체 지금 모집 중인데 삼십일 개 시군이 대상입니다. 예. 아, 내용을 좀 보시면, 예, 경기도 삼십일 개 시군 실내외 공간에서 찾아가는 문화복지 공연을 진행을 하는데 여기에 참여할 단체 모집 중이고요. 공연은 삼월부터 십이월까지 회당 백에서 삼백만 원 상당을 선정한 이후에 별도 협의를 해서 지원을 해줍니다. 아, 장르 구분 없이 육십 분 분량의 공연물이고 이 인 이상의 전문 공연단체, 아, 단 사업장 소재지, 사업장 여기 소재지란 건 사업, 사업자 등록증, 고유번호증 또는 단체 대표자 주소지가 경기도여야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십오일까지니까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 준비하는 기간이 있으니까요. 예.
그래서 경기 아트센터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사업 안내가 나와 있어요. 아무래도 이 팀들은 작년에 선정된 팀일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사업은 뭐 먼저, 어, 공연팀을 모집하고요. 뒤에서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런 공연이 필요한 단체의 신청을 두 번째로 받습니다. 그래서 매칭이 되는 시스템이죠. 그래서 보시면 앞에 그 공연 소감을 또 기관 단체들이 이렇게 했네요. 이 모든 게 경기아트센터 홈페이지에서 여러분이 보실 수가 있으니까 이천이십이 년 어떠한 팀들이 공연을 했고 또 어떠한 성과들, 소감들이 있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어, 이 사업 지금 이제 앞으로 계속 올라올 각종 공연단체 출연 모집을 이제 생각하시는 단체들이 많으실 텐데, 이번 시작을, 이번을 시작으로, 어, 이런 걸 한번 좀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연 영상, 그 다음에 우리 관련 공연 사진, 포트폴리오 등을 최신화하셔서 그때 좀 이게 보기 좋게, 이 보는 사람 입장에서 보기 좋게, 어, 임팩트 있게 만들어서, 어, 시작, 올해 시작을 준비를 하시면 앞으로 계속 나오는 사업 공모에도 활용하시면 좋겠다. 특히 보십시오. 자, 이제 선정이 된 단체들은 이렇게 팀명이나 이제 시간, 그 다음에 관련 프로그램명 해갖고 이제 사진 등 이렇게 업데이트가 될 텐데, 이걸 신청하는 기관들은 이 내용들을 보고 이렇게 이제 사회단체 복지기관 학교 군부대에서 신청을 하게 될 텐데요. 결국엔 이 단체들을 사진과 영상과 이런 것들을 보고 어, 재미있을 것 같다, 즐거울 것 같다 하는 것들을 선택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이런 영상, 사진, 포트폴리오의 최신화와 그 퀄리티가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서류들 작성하실 때 보면 이제 유튜브 영상의 링크나 뭐 이런 것들도 어 그냥 그대로 링크 자체를 복사해서 붙이면 링크 그 주소가 굉장히 길어서 사실 보기가 좋지 않잖아요. 이런 것들 링크 줄여주는 사이트 등에 가셔서 아주 한 줄 정도로 줄여서 이것들을 음, 계획서상에 넣고 하시면 좀 더 심사위원 입장에서도 보기가 편하겠죠. 그리고 사진은 최신 사진, 영상은 전체가 아닌 임팩트 있게 어, 좀 정리된 영상, 그 영상 앞뒤에는 약간의 설명들이 들어가고 우리의 그 우리 소개가 들어가는 영상들을 조금 편집해서 한다 그러면 다른 기관, 아니, 다른 단체, 공연 단체와 좀 차별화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한 번만 만들어 놓는다 그러면 올 일 년 안에 각종 사업에 그것을 활용하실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음, 지역문화진흥원에서 지역문화 전문 인력, 어, 이 필요한 기관을 모집을 했죠. 얼마 전에. 그래서 최종 삼십사 개 기관에 사십일 명을 지원하는 것으로 이제 확정이 돼서 그 어떤 기관들의 몇 명을 지원을 해준다는 게 발표가 되었습니다. 예. 이렇게 지금 지역문화진흥원에 가시면 보실 수가 있고요. 총 보시면 삼십사 개 기관에 사십일 명, 뭐 이게 두 명인 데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전국에 에, 이제 문화재단, 문화원 등이 신청을 해서 이렇게 지원을 받게 됐네요. 예. 어, 그렇다면 즉 삼십사 개 기관이 이제부터는 마흔한 명 모집을 위해 채용 공고를 올리겠죠. 그래서 취업을 준비 중이신 분들은 우리 지역에 선정기관이 있나 한번 보시고, 어, 해당 기관이 있다면 그 해당 기관의 홈페이지의 공고사항을 확인하셔서 채용 공고를, 어, 보시고 준비를 하셔서 또 여기에 취업을 하실 수도 있다라는 것을 좀 설명을 드립니다. 예. 예, 여러분. 오늘 이월 이제 일 주차에 새롭게 올라온 한 주간 문화예술 분야의, 아, 다른 곳에서는 알려주지 않는 위드만 알려주는 정보를 가지고 이슈 체크를 좀 해봤습니다. 아, 이월 이 주에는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지금 이월 들어서니까 각종 기관들에서 또 공모 사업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다음 주에 또 새로운 핫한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